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승우입니다. 7월 22일 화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뉴욕 시장은 실적 시즌에 대한 기대 때문에 상승 출발을 했었고요. 물론 이제 그 관세 그 무역 협정에 대한 좀 불안한 거, 또 경기 선행 지수가 좀 나쁘게 나왔잖아요, 예상보다. 그래서 좀 우려는 있었지만 미국 시장 워낙 그 실적에 대한 기대가 그런 거를 다 덮으면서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그렇지만 이제 그 오후에 그 신용평가사 피치가 미국 내 그 25% 산업 부분에 대한 전망을 악화로 이렇게 하향 조정을 하면서 상승폭을 조금 반납하는, 그래서 서로 이제 혼조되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보였습니다. 그래서 다우가 0.04% 떨어졌고, 나스닥은 플러스 0.38%, S&P 500도 플러스 0.14%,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플러스 0.12%, 이렇게 서로 이제 혼조로 마감을 했습니다. 우리 시장은 오늘 이제 코스피가 약보합권 출발을 했는데 그 이후에 개인 매수에만 힘입어서 지수가 상승을 하면서 3220.27포인트를 찍으면서 이제 최고치를 찍었죠. 그런 이후에 급격하게 하락을 오늘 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 하락폭이 점점 커졌고, 오늘 하루 종일 외국인과 기관은 매도 우위에 있었고, 개인만 사는 그런 시장은 오늘 계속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결국은 외국인이 9거래일 만에 7월 9일 이후로 처음 오늘 이제 매도를 보인 그런 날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은 1,608억을 순매도했고, 기관은 4,134억을 순매도했습니다. 많이 팔았죠. 그 다음에 개인이 5,106억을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지수가 3,169.94포인트, 어제보다 1.27포인트나 하락을 하면서 장을 끝냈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강보합권 출발을 했는데 역시 이제 그 출발 이후에 코스닥도 827.82포인트 최고점을 찍었어요. 그리고 나서 코스피랑 거의 같이 급하게 지수가 내려앉는 그런 모습을 오늘 코스닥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시장에서 최종적으로 외국인이 406억을 팔았고, 물론 이제 뭐 오후 들어서 조금 매도 강도가 약해지긴 했지만 406억을 팔았고, 기관이 1447억을 팔았습니다. 반면에 이제 개인은 1824억을 순매수를 해서 오늘 코스닥 지수가 812.97포인트, 어제보다 1.06% 하락을 하면서 오늘 장을 끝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 보면 오늘 양시장이 모두 또다시 큰 의미의 박스권으로 다시 들어가 버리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뭐 길지 않은 시간 내에 이 박스권을 상향 탈출하지를 못한다면 의외로 시장이 좀 고생이 좀 길어질 수도 있겠다 하는 걱정을 들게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시간 현재 환율은 1387원 30전, 아직도 높군요. 예, 좀 그렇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들 좀 움직임 보면 삼성전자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팔았어요. 반면에 이제 SK하이닉스는 외국인은 뭐 29억 조금 샀고 기관은 722억을 팔았고, LG 에너지솔루션이 유일하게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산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는 뭐 이렇다 할 거 없이 서로 엇갈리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건 외국인은 38억 팔았는데 국내 기관이 300억을 샀어요. 그렇게 됐고, 현대차, 두산 에너빌리티, 기아, 네이버 이런 것들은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매도하는 그런 종목이 됐습니다. 셀트리온은 외국인은 샀고 기관은 팔고 그랬습니다. 코스닥에 가보면 오늘 외국인이 산 게 알테오젠하고 펩트론 이렇게 바이오 쪽만 샀어요. 그 알테오젠은 253억 샀고 펩트론은 43억을 샀고, 기관은 전부 팔았습니다. 기관은 뭐 알테오젠부터 파마리서치까지 전부 팔았고, 오늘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에코프로비엠, HLB, 에코프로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판 종목이고, 파마리서치는 외국인이 128억을 샀고 기관은 44억을 팔고 그랬습니다. 이제 섹터별로 보면 오늘 이제 다시 AI, 푸리오사 AI 관련된 거, 4x4가 뭐 역시 이제 그 얘기 나오면 선도를 쓰죠. 그래서 퓨리오사 AI가 그 유니콘, 그러니까 기업 가치 1조 이상을 보이는 이제 스타트업에 등극을 했다. 그런 얘기도 있었고, 또 최근에 그 각 그룹 기업이 이제 그 단독 혹은 뭐 컨소시엄 형태로 해서 AI 생태계 출범을 전부 이렇게 선언하고 나섰어요. 이거는 이제 정부가 가고자 하는 거, 그리고 이제 그 주요 그 부처의 장관들이 결정되면서 그 장관들의 언급이 이쪽에 이제 집중적으로 됐다는 거, 이런 거 영향을 좀 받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따가 집중 분석 시간에 6시에 다시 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리튬 관련, 이거는 이제 역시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리튬 가격, 그것 때문에 리튬 관련들이 올랐는데 조금 강도는 약해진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미용 의료, 이게 이제 뭐 보톡스나 뭐 이런 거 관련된 거죠. 미용 중에서도 미용 의료. 그 다음에 이제 전자결제 관련들이 좀 일부 또 움직이고 이랬는데, 이거는 이제 전국민 소비 쿠폰 지원금 나오는 것 때문에 그것들을 이제 써야 되니까 요새 뭐 각축전이죠. 그거 이제 자기네 통해서 이렇게 하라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기대로 그렇고, 통신이 또 오늘 좀 3개 통신사가 다 올랐는데, 그거는 이제 오늘부터 단통법이 폐지됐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마음대로 그 후원을 할 수 있어요. 뭐 이걸 하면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이걸 이제 통신사마다, 물론 이제 초기이기 때문에 내부적으로 서로 3사가 가이드라인을 잡겠다고는 하지만 어쨌든간 이제 그렇게 됐다. 그런 것 때문에 좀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시장의 특징을 좀 정리하면, 시장이 그동안에 지수 3200 근처에서 고지전을 한다고 제가 그랬잖아요. 뭐 밀고 올라왔다 밀렸다 뭐 이렇게 그런 거를 계속해서 벌이면서 순환도 여러 차례 했어요. 몇 바퀴를 돌았는지 몰라요. 계속 고지전을 하면서. 그런데 그러는 사이에도 뭐 이어지는 후속적인 재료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재료 부재죠. 이제 나올 때가 됐는데 계속해서 안 나오고 그냥 순환만 계속 돌리다 보니까 결국은 시장이 체력의 한계를 좀 드러낸 거 아닌가. 예, 그래서 늘 말씀드리지만 이런 그 호흡 조정이라는 게 길어지면 좋을 수가 없어요, 시장에. 예, 이거는 그냥 적절하게 하고 끝내야 되는데, 적절하고 끝낼 만큼 뭐가 임팩트가 들어오질 않으니까 지금 이제 오늘 같은 일이 시장에서 이제 벌어진 거다. 이렇게 정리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이제 화요일이라 백만개미 스쿨에서 집중 분석을 하는 날인데, 오늘은 이제 최근에 신임 장관들, 특히 이제 주식시장에 관련된 경제 관련 그 장관들의 취임사에서 얘기했던 거에 행간을 좀 짚어서 좀 한 걸음 더 들어가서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시장은 그 관세 협상에 대한 우려, 뭐 실적 그런 거 있지만 실적 시즌에 대한 기대가 워낙 강하니까 그걸로 그냥 다 눌러가면서 또 다시 이제 나스닥이나 뭐 S&P 500이 또 최고치를 갈아치웠어요. 예. 그런데 이제 문제는 우리 시장이죠. 우리 시장은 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비틀거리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과거에 3200을 가운데 두고 공방을 벌이던 그런 때하고는 조금 느낌이 다르다는 거 아마 여러분도 좀 느끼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새 정부 출범 이후에 증시 부양을 우리가 많이 기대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여러 조치들이 계속 거론되면서 뭐 입법도 되고 뭐 이러면서 이제 결국 이게 우리 시장을 이제 value up 시키는 건데, 이런 거를 이제 기대하면서 시장이 이제 숨가쁘게 달려왔어요. 조금 먼저 달린 느낌도 있죠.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우리 시장이 이제 서서히 체력 고갈을 드러내기 시작을 했다. 이제 힘에 부친다. 그래서 그동안에 이제 시장이 스스로 희망을 갖고 어떻게 보면 미래에 일어날 그런 재료들까지 땡겨서 가불로 해다가 이제 이렇게 쓰면서, 그러면서 이제 어렵사리 지금 이제 코스피 기준으로 3200도 넘기고 오늘 이제 다시 또 내리박았지만 그렇게 했어요. 그럼 오늘은 이제 장중에서 진짜 마지막 힘을 다해서 3220.27 최고점을 찍고선 그대로 고프라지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였거든요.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820.82 찍고 또 고점 찍고 역시 이제 급락하는 그런 모습을 오늘 이제 보였어요. 그래서 이제 조금 시장을 크게 이렇게 보면 기술적으로 박스권을 못 나와요. 지금 시장이 박스권에 갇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럼 이런 박스권을 어떻게 해야지 나가야 되냐? 왜 시장이 잘 가다가 갑자기 이번 달 들어서 이러냐? 제일 큰 거는 아무래도 이제 관세타가 어떻게 될 거냐. 그 관세, 미국하고의 관세 타결 문제, 이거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드디어 뉴스에서 보셨겠지만 25일 날 2+2 회담이 확정이 됐죠. 그래서 이제 우리 부총리하고 여한구 그 통상교섭본부장하고 미국의 이제 베센트 재무장관하고 또 그리어 무역 대표하고 이렇게 이제 2+2 대표가 이제 관세 협상을 하기로 이제 일정이 최종적으로 정해지고, 이제 다른 관련 장관들도 대거 이제 방미를 막 할 것 같아요. 거기 가서 이제 또 자기네 counterpart들이랑 계속 이거 이제 일을 해야 되니까. 근데 이제 그동안에 우리가 미국하고의 관세 협상은 뭐 전략상, 우리 전략상 관세 협상을 서두를 필요가 없다. 이제 이런 의견이 상당히 지배적이었지만, 이제는 보면 무작정 늦추는 것만이 능사는 좀 아닌 것 같다 하는 생각도 들어요. 왜 그러냐면 시장 입장에서 보면 계속해서 이게 늘어지면 늘어질수록 불확실성이 연장된다는 측면에서 보면 시장이 결코 좋은 게 아니죠. 그러니까 일단은 이런 회담을 해서 뭐 나중에 그 추가 협상을 하더라도 그건 이제 미국 측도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추가 협상 그래도 상당히 큰 골격에서 어떤 합의체를 만들어 놓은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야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 보면은 상당히 그게 도움되는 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그게 정해지면 적어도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수준보다만 높게, 좋게 우리한테 유리하게 나오면 그건 좋다. 이렇게 이제 시장에서는 좋게 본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죠. 그 또 한 가지, 또 다른 하나는 어제 제가 이제 말미에 잠시 말씀드렸던 건데, 지금 이제 이 현 정부 들어서 1년에 그 증시 value up 그 프로세싱이 진행되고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증시를 올리고 상법 개정도 했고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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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근데 이제 이게 진행되는 과정에서 애초와는 조금씩 다른 그런 이제 약간씩 틀어지는 것 같은 느낌을 시장이 받는 거예요. 그런 인상을 시장이 갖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게 어떻게 되냐면, 에이, 그럼 그렇지. 뭐 과거 정부들이랑 다른 게 뭐가 있어. 이런 생각이 시장에 이제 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거는 굉장히 조심해야 돼. 어제 제가 이제 짧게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문제예요. 왜냐하면 현 정부의 주요 공약 중에 하나가 주식 금융자산 투자, 그러니까 부동산 말고 그거를 전 국민이 할 수 있게 그런 거를 제시했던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뭐 value up도 하고 코스피 기준으로 5천 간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그랬는데, 조금 이상한 느낌이 드는 게 이제 뭐 거래세를 인상한다. 근데 뭐 그리고 또 대주주 양도세 기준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 다시 이제 10억으로 한다. 그렇게 되면 상법 개정 해놔도 소용이 없어요. 상법 개정에서 뭐 주주들이, 왜냐하면 이 대주주 10억을 피하려면, 10억에서 그걸 피하려면 어떻게 돼요? 연말에 대부분 팔아야 되잖아요. 예. 주식 많이 가진 소위 말하는 이제 슈퍼개미들이 다 팔아야 되잖아요, 주식을. 예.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연말 기준으로 주주명부에 못 들어가요. 주주명부에 못 들어가니까 상법 개정돼서 주주 목소리가 커졌다고 그래도 쉽게 얘기하면 잔챙이만 모여서 떠들다 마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 상법 개정에서 주주 권리를 강화시킨 의미가 굉장히 소멸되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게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자사주 처리 문제도 뭐 이렇게 하면은 뭐 기업의 돈이 다 없어진다. 자사주 소각하는 게 왜 기업의 돈이 없어져요?
그거 아니죠. 기업 돈으로 산 거 줄어들면 그걸 소각하면 전체적으로 다, 전 주주가 다 주식수가 줄어드는 건데. 그래서 이제 이런 거의 문제들은 제가 어제 잠깐 말씀드렸지만 현 정부가 이게 뭐 출발 한 달 만에 막 지수 3200 가고 이러니까 여기에 너무 고무된 거 아닌가, 이런 생각. 이 3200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건 미래에 이렇게 이렇게 될 거다라고 시장 참여자들이 생각하고 갑을에다가 먼저 움직여서 나타난 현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에 너무 고무되면 안 된다. 그래서 지금 뭐 얘기되는 뭐 거래세를 뭐 좀 인상해, 다시 뭐 복원해서 인상해야 된다. 뭐 대주주 양도세 내는 기준을 뭐 10억으로 다시 떨어뜨려야 된다. 무슨 이런 문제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시장에 어느 정도 좀 올려놓고 해도 돼요. 지금 실제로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법 통과하고 막 이랬지 실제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지수 조금 뭐 3200 근처 가서 공방하고 있다고 다시 이거를 꺼내놓고 이거를 하겠다? 이러면 실패로 가는 거죠. 그럼 또 실패해요. 저는 이거를 거의 확신해요. 이러면 실패한다. 5천 못 간다. 절대로 못 간다. 그러니까 현 정부가 선거 때 표 달라고 얘기할 때 그 초심, 간절한 그 마음으로 돌아가야 돼요. 그러니까 과거의 정권들도 처음에 정권 스타트하고 처음엔 좀 허니문 기간이잖아요. 그래서 잘 간다고 생각해서 그걸 오판해갖고 아, 이제 됐으니까 이제 원래대로 이렇게 하다가 소위 말하는 똥볼을 찬 거예요. 그러니까 뭐 다를 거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잘 생각을 해서 해야 돼요. 괜히 뭐 한다고 동네방네 온 세계에다가 떠들어 놓고 꼴랑 3200 한번 넘었다가 다시 무너지면 이거 정말 어떻게 해요? 안 하니만도 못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살리기는, 주식시장 살리기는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주식시장 죽이는 건 굉장히 쉬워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value up해서 막 해도 지금 이제 얼떨결에 3200 왔다가 지금 이제 체력 고갈돼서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랬던 거지. 이게 뭐, 아, 우리가 이제 이렇게 하니까 value up이 이렇게 쉬운 거였는데 과거에 다 못했어? 이렇게 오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 못 가요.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해야 된다. 살리기는 힘들다. 일단 살려놔야 돼. 지금 예를 들어서 막 인공호흡기하고 중환자실에 있는 사람이 막 하다가 호흡기 뛰고 미음 먹는다고 그 사람한테 헬스클럽 가서 운동하라는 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가 돼야 그래갖고 그게 돌아가면서 시장 자체의 에너지가 축적이 돼야 그 다음에 이제 조금씩 손을 대서 이렇게 해도 늦지 않다. 근데 잘못하면 한 방에 훅 죽인다, 시장. 그런 거죠. 그러니까 그것들이 어떻게 이제 또 하나의 이유예요. 하나는 관세고 하나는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어려움. 근데 이거는 이제 뭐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지속적으로 지켜봐야 하겠죠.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시장 정리 이렇게 끝내고 저는 또 내일 장 끝난 다음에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